99일에서 다이아몬드를 모으기 위해서는 배지를 얻거나 상자를 열거나 요새를 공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99일을 빠르게 클리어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노클래스 꿀팁을 드릴게요. 시작하면 근처에 있는 토끼부터 잡아주세요. 토끼발이 나올 때까지. 그리고 나무를 하나 캘 겁니다. 묘목은 불 근처에 심어주고 주변을 둘러보면 석탄이 있을 겁니다. 석탄은 불에 넣고 나무 3개는 제작대에 갈아서 맵을 만들면 됩니다. 단축키를 누르면 맵이 열리고요. 화면을 돌리면 방향이 같이 움직입니다. 나무를 2개 더 캐줄 겁니다. 묘목 2개를 붙여서 심어주면 나중에 나무를 한 번에 캘 수 있어요. 불을 2레벨로 만든 다음 늑대를 잡아줄 겁니다. 늑대 가죽을 구해야 하니까요. 고기도 챙길게요. 석탄이 보이면 꼭 챙겨주세요. 초반에는 자루에 5개만 담을 수 있다 보니 아이템을 드래그해서 가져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고철은 제작대에 바로 갈아줄 겁니다. 잘 익은 고기로 배를 채워주고 불이 3레벨이 되었으니 파밍을 하러 갈 겁니다. 제일 먼저 찾아야 할 것은 나무로 된 집입니다. 나무집 안에는 나무 의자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의자를 제작대에 갈면 나무가 5개가 나옵니다. 손전등은 사슴이 다가오는 걸 잠깐 막아줍니다. 나무를 캐지 않고 석탄과 나무 의자를 파밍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밤은 사슴이 공격하지 않습니다. 초반에는 나무 의자면 충분합니다. 와, 나무는 충분하니까 고철을 구할 겁니다. 석탄은 잘 챙기고요. 나무집은 공간이 넓어서 재료가 많이 있습니다. 붕대는 체력을 회복하고 동료도 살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에요. 집안에 늑대가 있기도 하니까 조심하세요. 의자도 드래그해서 챙겨가고 나중에 의자를 가지러 다시 올 겁니다. 아침에 정보 문구가 뜨면 항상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파밍을 하면 제작대로 먼저 가면 됩니다. 연료는 갈리지 않기 때문에 연료만 남게 됩니다. 토끼발은 좋은 자루로 늑대 가죽은 창으로 바꿨습니다. 재료가 충분하니까 벤치를 업그레이드하고 날짜가 빨리 가도록 침대를 구매하고 상자를 구해야 하니까 나침반을 먼저 샀습니다. 대충 아무렇게나 설치해주고요. 아이의 사진을 확인하면 나침반의 위치가 나타납니다. 나침반을 따라가면 되고요. 가면서 파밍도 해줄 겁니다. 컨트롤 키로 화면을 고정하고 늑대를 잡아줄게요. 늑대 가죽도 잘 챙기고 열쇠로 자물쇠를 따고 상자를 구하러 들어갈게요. 보상은 칠리 씨앗이 나왔습니다. 칠리 씨앗은 플레이 시간을 단축해주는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안 나오는 판도 있는데 기분이 정말 좋네요. 두 번째 밤부터는 사슴이 공격하기 때문에 시계를 만들 겁니다. 어르신 사진을 확인하고 캠프 근처에서 파밍을 할 겁니다. 사슴이 나타나면 빠르게 캠프로 달려갈 겁니다. 마침 딱 아침이 되었네요. 칠리를 먹고 연료와 고철을 파밍할 겁니다. 이 정도면 불을 4레벨로 만들기에 충분할 겁니다. 어르신을 모시러 갈 거고요. 배고프니까 당근도 뜯어먹고 파밍도 할 겁니다. 빠른 클리어를 위해서는 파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접 플레이가 어렵다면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자리를 잘 잡고 총을 쏴줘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창으로 잡을게요. 총알은 아낄수록 좋으니까요.
두 번째 상자에서는 소총이 나왔습니다. 곧 밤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캠프로 돌아갈 겁니다. 근처에 있는 것들만 파밍을 하고 나서요. 돌아가는 길에 칠리가 있다면 꼭 먹어주세요. 지나치는 것보다 먹고 가는 게 훨씬 빠릅니다. 세 번째 어르신을 구하려면 불 레벨이 5가 돼야 합니다. 첫 번째 아이부터 3, 4, 5, 6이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처음에 챙기지 못했던 의자를 가지러 왔고요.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빨간색 정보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오늘 밤 신도가 쳐들어온다고 하네요. 신도들에게 곰인형을 빼앗았습니다. 자루도 꽉 채웠으니 다시 캠프로 갈 겁니다. 불 레벨을 5로 만들 겁니다. 내 곰인형. 불에 타버리는 줄 알고 식겁했네요. 벤치도 업그레이드하고 침대를 만들 겁니다. 모자란 나무를 캐야겠네요. 맨 처음에 심었던 2개짜리 나무. 떡밥 회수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좋은 침대를 만들었고요. 파밍을 해왔습니다. 처음에 쳐들어오는 신도들은 약하기 때문에 그냥 때려서 잡아주면 됩니다. 신도를 잡아서 나오는 잼목걸이는 갈아주면 됩니다. 번개가 또 잘생긴 제 얼굴을 질투하네요. 알파 늑대 가죽으로 좋은 도끼를 얻었습니다. 세 번째 상자를 구하러 가면서 나무집도 들려줬고요. 강력한 도끼를 얻었습니다. 곰 두 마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이번엔 소총으로 무적자리에서 잡아줄 겁니다. medikit이 나왔네요. 병원 건물에는 회복 아이템이 있으니 꼭 들려야 합니다. 벤치를 업그레이드해야 다음 침대를 만들 수 있으니까 나무를 캐줬습니다. 그런데 벤치 4를 만들려면 잼 목걸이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새를 털기로 했습니다. 레이더를 설치했고요. 요새를 스캔했습니다. 빨리 가기 위해 부스트 패드를 구매했어요. 요새를 가는 방향으로 설치해줄 겁니다. 바로 요새로 갈 겁니다. 부스트 패드 한 번이면 요새까지 갈 수 있습니다. 컨트롤 키를 눌러서 화면을 고정해주세요. 첫 번째 요새는 생각보다 신도들이 약합니다. 두 번째 스폰된 신도를 잡으면 입구 쪽으로 나와주세요. 세 번째에는 석궁을 든 신도가 나옵니다. 2층에서는 소총의 총구를 앞으로 튀어나가게 하면 몹들이 다가오지 않습니다. 총을 쏘고 장전하고 다른 총을 쏘는 걸 반복하면 빠르게 신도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3층도 똑같습니다. 보상에서는 잼 목걸이와 포레스트 젬 파편, 많은 고철과 최고 등급 상자, 마지막으로 다이아몬드 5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상으로 얻은 전기톱으로 큰 나무를 베어줄 겁니다. 마지막 아이도 확인하고요. 큰 나무가 붙어있다면 아주 많은 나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밤새 나무만 잔뜩 했습니다. 벤치를 업그레이드하고 마지막 침대를 구매했습니다. 이제 침대는 모두 설치했으니까 마지막 아이만 구하면 됩니다. 신도는 선반을 설치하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석궁을 든 신도부터 잡아주고요. 나머지는 선반으로 유인해서 잡아주면 됩니다. 계속 파밍을 하다 보면 상자에서도 다이아몬드가 나옵니다. 오일 드릴을 구매해서 설치해줬고요. 나무를 베서 불을 만렙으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마지막 상자를 구하러 갈 겁니다. 마찬가지로 높은 곳에서 총을 쏘면 쉽게 곰을 잡을 수 있어요.
총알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배고프니까 육회 좀 먹고요. 보상은 마음에 안 드네요. 마지막 아이까지 구했다면 할 일은 모두 끝났습니다. 탄약 상자를 만들고 싶은데 잼이 모자라네요. 한 번 더 요새를 털어줄 겁니다. 가는 길에 50일이 지나면서 다이아몬드 2개를 얻었습니다. 요새는 아직 쿨 타임이 남았네요. 클리어할 때마다 20분의 쿨 타임이 생깁니다. 모든 침대를 설치하고 상자도 구했기 때문에 하루가 지날 때마다 8일씩 늘어날 겁니다. 요정을 찾아서 모아둔 꽃으로 칠리 씨앗을 샀습니다. 꽃도 다 훔쳐주고요. 뒤로 갈수록 신도들이 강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선반 플레이는 사랑입니다. 신도가 선물해준 잼으로 탄약 상자를 샀고요. 소총 탄약을 잔뜩 구매할 겁니다. 두 번째 요새도 빠르게 털어줬고요. 종결무기인 전술 산탄총과 다이아몬드를 챙겼습니다. 요새를 털다가 밤이 되었다면 아침까지 기다렸다가 나가는 게 안전합니다. 텔레포터는 2개를 구매해야 작동하고요. 설치하고 충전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밤이 되기 전에 빠르게 설치하고 충전을 해야 합니다. 사슴에게 공격받으면 충전이 풀리기도 합니다. 잠깐만. 큰일 날 뻔했네요. 자꾸 배가 고파서 농장과 냄비를 설치할 겁니다. 곧 있으면 99일이 되긴 하지만요. 설원 지역에서 파밍을 하면 훨씬 더 빠르게 성장이 가능할 겁니다. 새로 생겼는데 그래도 모자 하나는 만들어야겠죠? 맵에 있는 모자를 따라오면 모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여우를 잡아서 여우 가죽 하나와 토끼발 하나를 제작대에 올려놓으면 귀여운 비니 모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일 드릴에 게이지가 차면 근처에 오일통이 생깁니다. 99일을 생존하면 다이아몬드 3개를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요새를 한 번 더, 잠깐만, 안 비켜? 요새를 털어주면 됩니다. 깜짝이야. 사슴이 바로 앞에서 나타납니다. 아침까지 3초만 버티면 됩니다. 정말 깜짝 놀랐네요. 요새도 아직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요새가 열리면 바로 털어줄 겁니다. 빨리 빨리. 세 번째 요새에서는 거대한 신도가 나타납니다. 응, 산탄총. 상자에서는 암살자 클래스가 가지고 시작하는 쿠나이가 나왔고요. 스튜 한 그릇 먹고 다이아몬드를 얻었습니다. 99일을 생존하면 다이아몬드 5개를 얻을 수 있고 요새 한 번에 5개씩 총 3번을 털어주고 파밍하면서도 다이아몬드가 나오니까 한 판에 20개 이상을 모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쿠나이를 가지고 사슴과 맞짱을 떠볼 겁니다. 바로 나타났고요. 배고픈 사슴이네요. 쉬지 않고 쿠나이를 사슴에게 던질 겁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회복 아이템을 사용해가면서 쿠나이를 계속 던질 거예요. 쿠나이는 몹에게 박히기 때문에 사슴이 고슴도치가 되는 장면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벌써 40개 정도 던졌는데 고슴도치가 되어가고 있죠? 이제 회복 아이템을 다 사용했기 때문에 죽기 전까지 쉬지 않고 쿠나이를 던져줄 겁니다. 100개를 다 던지고 싶지만 아쉽게도 이번에 죽겠네요. 그래도 고슴도치를 만들었습니다. 저리 안 가? 사이보그 갖고 싶다.